하나 보여드릴 텐데요. 이 눈밑 지방이 있으신 젊은 여성분입니다. 어, 나이가 어, 젊었을 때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해야 되냐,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눈밑 지방 재배치를 해야 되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일단 나이가 젊은데 눈밑 지방이 심하다 그러면 유전적인 영향이 강한 겁니다. 그리고 그것은 나이가 조금만 더 들었으면 그 진행이 더 심해지기 때문에 이 정도가 된다 그러면 나이를 감안했을 때 수술을 하는 게 맞습니다. 좌우를 본다면 눈밑 고랑도 이렇게 보이고요. 눈두덩이에 눈 밑에 있는 지방이 튀어나와 보이는 것 때문에 그 아래쪽으로 고랑도 상대적으로 더 심해 보이죠. 눈밑 지방 재배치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겁니까? 맞습니다. 여기에 있는 지방은, 눈 밑에 있는 지방은 빼고요. 그 아래쪽에 있는 눈밑 고랑은 채워주는 겁니다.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? 이런 식으로 눈밑이 아주 평평해지고 보기가 좋게 됩니다. 위에서 봐도 눈 밑에 있었던 지방들이 보이지 않고 그 눈밑 고랑도 확연히 좋아진 걸 알 수가 있죠. 옆에서 봤을 때 모습, 반대편 모습도 역시 좋아진 걸 알 수가 있죠. 일단 눈 밑에 지방이 없다는 것 자체가 인상을 편안하게 만들고 좀 활기차게 보이게 합니다. 자.